네, 저번 영상에 이어서 float 그리고 더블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할게요. 저번 영상에서는 아이트리플이 칠오사를 소개를 하면서 이진법 floating point number를 컴퓨터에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였어요. 그리고 이러한 예제 코드를 보여드리면서 넘 원에는 영 점 삼, 넘 투에는 영 점사가 들어있는데 두 합은 영 점 칠임에도 불구하고 if branch가 false가 되면서 else로 빠져나오면서 b가 출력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어요. 다시 한번 컴파일을 하고 실행을 해보면은 이렇듯 sum은 영 점 칠임에도 불구하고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는 두 개가 같지 않기 때문에 b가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sum이 영 점 칠이 아닌 이유는 이진법 floating point number가 가지는 한계 때문이에요. 이거는 수학에 아주 가까운 이야기인데, 예를 들어서 삼분의 일이라는 분수를 십진법 소수점으로 표현할 방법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삼삼삼이 계속 이어지게 되고 근사값으로 끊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십진법의 영 점 삼, 십진법 영 점 칠을 이진법, 그러니까 유효 숫자 곱하기 이의 exponent로 표현할 방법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곳 mantissa와 exponent 항목을 최대한 영 점 삼에 가까운 숫자, 영 점 칠에 가장 가까운 근사값을 이용해서 이러한 숫자를 표현하는 것이에요. 더 직관적인 이해를 위해서 아이트리플이 칠오사 컨버터를 이용해 볼게요. 이 컨버터는 바로 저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처음 보시면 바로 저번 영상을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곳을 보시면은 이 위쪽이 우리가 입력하는 숫자, 그리고 바로 아래가 실제 floating point number로 저장되는 숫자예요. 그러면 코드에서 넘버 원에 영 점 삼 에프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영 점 삼을 넣었을 때 floating point number에는 영 점 삼에 가장 가까운 숫자 영 점 삼영영일일구 이게 들어가 있다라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floating point number로는 영 점 삼을 정확하게 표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진법에서 영 점 삼에 가장 가까운 근사값으로 표현을 하는 것인데, 그 숫자가 영 점 삼영영영일일구로 십진법으로 표현이 되는 것이에요. 이와 마찬가지로 영 점 사 같은 경우도 실제 float number에 저장되는 수는 영 점 사영영영오구육이에요. 그러니까 이진법으로 영 점사를 표현하기 위해서 가장 가까운 근사값인 이러한 숫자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두 개를 합한 숫자의 값은 영 점 칠영영영영 그 다음에 일 어떻게 나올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되는 숫자가 sum에 들어가는 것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비교하고자 하는 숫자 영 점 칠 같은 경우는 floating point에서 이러한 방식으로 표현이 돼요. 영 점 칠에 가장 가까운 floating point number는 영 점 육구구구구팔이에요. 실제 코드에서는 영 점 칠과 영 점 육구구를 비교하게 됨으로써 두 값은 다르게 되고 b가 출력이 되는 것이에요. 이를 실제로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const float 넘 쓰리는 영 점 칠 에프를 넣어주고 이 네 가지 값을 출력을 해볼게요.
바로 build를 해서 실행을 해보면은 넘 원에는 영 점 삼에 가장 가까운 근사값, 넘 투에는 영 점 사에 가장 가까운 근사값, 영 점 칠 같은 경우는 영 점 육구구로 표현이 되고 sum은 영 점 칠로 표현이 되면서 이 두 개의 숫자는 분명히 달라요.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 if branch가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서 else문 B가 출력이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계산이 다른 이유를 알고 나면은 꼭 equality 뿐만이 아니라 comparison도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다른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라고 하면은 직접적으로 floating point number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almost equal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두 개는 거의 같다라는 방식으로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차이값 const float diff는 abs a b 절대값이에요. 이 diff가 어떠한 threshold 미만이라면은 두 개는 거의 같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방법의 문제점은 들어오는 floating 값의 스케일이 크다면은 이 함수는 동작을 하지 않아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 값을 들어오는 값에 비례해서 스케일이 움직이게 만들어줘야 돼요. cpp reference 입실론이라는 곳에서 예제 코드를 찾을 수가 있어요. 입실론 같은 경우는 어떠한 타입이 일 점 영에서 그 다음으로 큰 수 간의 차이를 나타내는 건데 지금은 이해가 되지 않으시더라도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럼 이곳의 예제 코드를 보시면은 더블 타입의 디원과 더블 타입의 디투를 비교를 하면서 직접적으로 비교를 할 때는 그 값이 다르지만 almost equal이라는 함수를 통해서는 두 개가 거의 비슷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방금 우리가 가지고 있던 문제와 아주 똑같은 문제예요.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제 코드에서도 almost equal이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해결을 했는데 여기서는 template으로 사용이 되었지만 우리는 우리가 가진 타입에 맞춰서 float으로 사용을 해볼게요. return 타입을 bool로 만들어주고 타입 t는 전부 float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코드를 보시면은 들어오는 value 값의 차이가 그 타입이 가질 수 있는 minimum 값보다 작다면은 들어온 두 값은 거의 같다라고 판별을 해주는 것이고요. 그 들어온 값의 차이가 입실론 값 곱하기 두 값의 스케일 값 곱하기 유엘피라고 해서 또 다른 스케일 파라미터예요. 요 세 가지를 곱한 값보다 차이가 작다면은 두 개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판별해주는 코드를 만든 거예요. 아마 지금 보시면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면은 이해가 될 거예요. 그러면은 이 almost equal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영 점 칠 에프 그리고 sum 스케일 값은 일로 넣어줄게요. 바로 build하고 실행을 해보면은 sum과 영 점 칠은 거의 같기 때문에 A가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듯 방금 우리가 알아본 것과 같이 float number에서는 절대로 이러한 equality operator를 사용하면 안 돼요. 이러한 equality operator 뿐만이 아니라 comparison operator 또한 매우 조심해서 사용해야 돼요. 그럼 바로 이어서 floating point number에서 또다시 조심해야 될 점 코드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코드 같은 경우는 덧셈과 뺄셈에 관한 내용이에요. 예를 들어서 float num이 이 정도로 큰 숫자로 지정을 해줄게요. 그리고 for문을 돌려서 count는 이 정도 숫자를 넣어주고 num에 일 점 영, 즉 이 정도로 큰 숫자를 초기값 num에다가 넣어주고 for loop을 천만 번 돌리면서 일을 계속해서 더해주는 코드를 만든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예상하는 결과값은 요 정도 숫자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build를 해서 실행을 해보면은 우리의 예상과는 다르게 이러한 숫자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러한 이유도 사실은 부동소수점이 가지고 있는 한계 때문이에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초기 값을 넣어줄게요. 이 값이 정확하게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for loop으로 들어가서 원래 있던 초기 값에 일을 더해 줄게요. 이 값을 표현을 해야겠죠. 그런데 실제 floating point number에는 마지막 일이 무시가 되고 이 값만 저장이 되었어요. 이진법 floating point number에서는 이를 표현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와 가장 가까운 숫자, 즉 원래 있던 초기 값으로 표현을 한 것이에요. 재밌는 게 처음에 작은 숫자들끼리, 즉 일부터 천만 번을 더해준 뒤에 마지막에 큰 숫자를 더해주게 되면은 여러분이 예상하는 것과 같이 여기에 일이 들어간 상태로 결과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때도 이진법 floating point number에서는 백억, 천만을 정확하게 표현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에 가장 가까운 근사값 삼백팔십사가 붙어서 표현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floating point number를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될 점, 에프원과 에프투의 합이나 차를 구할 때 이 두 개의 스케일 값이 너무 차이가 크다면은 그 계산 결과값은 우리가 예상한 것과는 다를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가 floating point number를 사용할 때 매우 조심해야 될 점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미사일을 만들거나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업무는 이 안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내부 핵심 컨트롤하는 부분의 코드가 float이나 double로 만들어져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두 숫자 사이의 값을 직접적으로 equality를 체크한다거나 comparison을 그냥 쓴다거나 스케일이 큰 차이가 나는 두 부동 소수점 값을 더하거나 뺀다면은 여러분들이 만든 시스템은 fail이 나와서 미사일이 갑자기 다른 곳으로 가거나 자율주행 자동차가 사고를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floating point number를 사용할 때는 조심해야 될 점을 항상 숙지를 해서 코드를 짜야 돼요. 그리고 C 플러스 플러스에서 float 같은 경우는 삼십이 비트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육십사 비트인 더블로 간다고 해서 이러한 문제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double은 float에 비해서 훨씬 더 정밀하게 숫자를 표현하고 계산을 할 수 있게 만들어져요.
육십사 비트의 부동소수점 표현법은 exponent 항목이 십일 비트, mantissa 항목이 오십이 비트가 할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정밀한 숫자를 표현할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두 영상에 걸쳐서 floating point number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아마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파트는 꼭 알고 가셔야 돼요. 그럼 어려운 내용 이해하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